전사 가져왔다. 빡쳤다. 이러면 멀리건을 어떻게 한다? 죽기를 집으면 된다.
승리가 아니면 죽음을. 사냥을 시작하지.
살아남지 못하리라.
양궁 카운터가 뭐가 있지? 근데 생각해보면 잘 없네? 그래 맞아. 줄진이 사냥꾼이에요? 원래? 와우에서? 근데 지금 입고 있는 옷 혹시 내복인가요? 비밀입니다.
근데 궁금한 게 있었는데 C9 선수분들은 원래 이상하셨던 건가요?
트롤이 직업은 아니잖아. 종족이잖아.
방송을 하면서 이상하게 변하신 건가요?
아니 뭐가 이상해요. 지극히 정상이구만. 트롤이라는 직업이 있어? 그냥 광전사임. 트롤 헤드헌터. 오, 트롤 헤드헌터 이러니까 좀 멋있다.
나는 혼자 사냥하지.
플러리도 직업 있는데.
나 백수인데요? 게임하는 백수인데?
나는 혼자 사냥하지.
아, C9. 아, 근데 C9이 어떤 팀인지 아세요? 2018년도에 최고의 팀으로 선정됐대요. C9이. 야, 어서오세요. 반갑습니다. 아, 됐어요. 저문 뭐예요? 이제 좀 호응 좀 해주고 그래야지. 축하해주고 말이야. 남이 잘된 일을 축하해주고. 그렇게 못됐어요?
나는 혼자 사냥하지.
에? 원래 똑같은 일을 맨날 하는 거예요. 님들 맨날 밥 먹잖아. 맨날 자고. 그거랑 비슷한 거야. 뭐 오늘 했으면 내일 절대 안 해야 되면 오늘 먹었으니까 내일 절대 먹으면 안 되겠네? 그런 거랑 비슷한 거예요. 그냥 맨날 하는 겁니다. 똑같이. 아시겠어요?
오르락 내리락 반복해. 기쁨과 슬픔이 반복돼. 뭐 그런 거예요.
나는 혼자 사냥하지.
아니 말고. <clears throat> 아, 저 자충망이 좀 짜증나네. 그리고 나는 어떻게 하냐? 죽기가 없어서. 괜찮아요. 어차피 내가 불안한 게 뭐냐면 그 추적을 써요. 이번 턴에 죽기를 내가 못 뽑아. 만약에. 그래서 이제 줄진을 다음 턴에 했는데 줄진이 추적을 써서 죽기를 터트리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시나리오가 나한테 나오진 않겠죠? C9인데? 줄진 쓰고 쓸까? 그러자 그럼. 그 말이 맞네. 굳이 내가 위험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네요. 생각해보니까.
비명조차 남기지 않으리라.
직방강타.
커다란 도끼 나가신다.
그래서 여장 은제하냐 그때 올련다.
이리 와라. 나한테 좀 쏘지마 그거 미끼 화살 그거. 벗이라도 남겨야 될 것 같은데? 지금 딜로 이기는 게임이 아니라서. 아니 죽기가 나와야 돼. 아 참. 줄진 영능은 비밀이에요. 너무 쉽게 쉽게 알려주면은 재미없지. 그런 노래가 있어요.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뭐 이런 노래가 있어요.
쉽게만 살아가면 재미없어 빙고.
<laughs> 아, 자충망. 아, 죽기 좀 나와라 제발. 화이팅! 어우, 더럽게 안 나와 진짜. 오, 깜짝 깜짝.
아니 어디 갔어요? 8장 밑에 안 나오는 게 말이 되냐고요. 나왔다. 이걸로 이기면 돼. 진짜로 이제 나왔다. 이걸로 최대한 빨리 나왔어.
시작하자.
뭔가 그럴듯 보이는데 이거? 이거 좋아요? 랩터로 가죠. 다음에 해줄게 다음. 히드라 은신. 은신. 살살살살살살살살. 잠깐만 돌진인데? 아 잠깐 잠깐만. 낼게요. 그냥 계속 내서 압박하면 돼.
사냥감 포착 완료.
숨어있어. 빙덧이나 떡이니까. 폭덧이네. 그러니까 덫으로 얘를 일단 잡고 숨어있어.
청소 진행 중.
낸투? 아, 이런 거 멍청인데. 별로야. 별로 안 좋아. 별로 안 좋아. 스탯은 좋은데 되게. 아, 좀만 때리면 되는데 님들 그쵸? 아 이게 쉽지 않네. 이런 거는 그리고 올빼미 맞을 확률이 좀 높거든요. 그래서 은신을 해둔다?
네. 3장, 8장. 아우, 그냥 아주, 아주 그냥. 라크델라. 이길 수 있을까요? <laughs> 아, 이길 수 있을까, 이거? 4-3이야, 4-3. 그럼 7마나야. 돌진 같은 거 뽑아야지. 괜찮아. 야수 이거로 다 뽑으면 돼, 진짜로. 리로이를 쓰네. 리로이를 쓰네. 자, 이제 시작이야. 내 꿈을 위한 여행. 자, 꾸준히 딜러, 꾸준히.
누가 욕을 박아. 몰라, 그렇게 잘났나 보지 자기가. 욕하지 마세요. 너 이렇게 싸움 잘해? 너 이렇게 잘났어? 어? 속공? 생각 뽑아야 되나 이거? 아니, 숨겨놔 곰상어.
내 밀림에서 나가!
지금 내가 체력적으로 엄청 부담되는 상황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천천히 뽑아도 돼. 더 더럽게 안 빼네 이거? 피해를 줍니다. 고블린 폭탄을 02짜리를 소환합니다. 그리고 이거 너무 좋지 않아? 이거? 이거 개사기인데? 두 개나 나왔으면은? 이거 뒷심 싸움 이기겠다 이거. 개사기야 지금! 개사기야! 이거 어떻게 막을 건데 이거? <laughs> 바나나 너무 무서워! <laughs> 아, 하스스톤 이렇게 재밌냐 이거? 박사붐이 계속 안 나오나봐. 그럼 아예 안 쓰는 걸, 아예 안 쓰나? 그리고 오메가 조립시설 이런 것도 안 나왔거든요? 왜 안, 오메가 조립시설 막 이런 거 다 빠졌나봐. 막 배우자 올빼미 다 넣고. 아닌데? 안 쓸 이유가 없는데? 기계는 아까 그 폭격 로봇 같은 건 있었거든요? <laughs> 따라하는 척하네. 배우자 2개, 올빼미 2개, 완전 변태deck이야.
카드가 얼마 없다.
바나나 줘? 정리는 너가 해야 돼? 뭐야 이거? 야! 잘난 척은 그냥 아주 그냥. 힐 하든가 말든가 뭐 하세요 열심히. 꿀잼이야 진짜로. 님들 이거 왜 이렇게 재밌어요 하스스톤 이거? 교환을 하고 이걸 할까? 아니면 한번 뽑아보죠. 랩터? 랩터도 좋은 것 같은데? 뭐야 개념이야 이거. 아 몰라, 어차피 독성은 발려있어. 이건 필요 없어. 어?
카드가 없다. 난 죽음을 택하겠다.
무한value에 이게 그거야. 무한value의 카드를 내선 안 돼. 이게 뭐예요 이거? 라크델라로 다 뽑아 쓰고, 어? 죽기로 다 뽑아 쓰고, 덫이랑 주문석으로 버티다가 또 잘난 척하네. 그거 하나 이겼다고? 닉네임 플러리 척살. 저 어떻게 해야 되냐? 제 척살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치고받는 가시덤불로 보아라 내 로아가 널 박살. 각오해라 우리가 널 척살. 지금 당장 날려버린다. <laughs> 어림없지.